은혜의 단비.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세계로 부천교회 담임으로 계시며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최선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해방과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크고 작은 격동의 시대를 살아온 박신환 원로 목사는 고난의 세월을 지나오면서 기도와 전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하였습니다. 40년 동안의 목회와 은퇴를 정리하면서 출판한 자서전 가슴 뛰는 사역을 통해 그의 사역들을 반추해 볼 것입니다. 이제 정년 후 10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80평생을 살아온 박신환 목사의 인생에 있어서 역경의 삶들을 돌이켜보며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의 소중한 인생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교훈을 얻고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작은 희망을 주고자 합니다. 그의 부친 박재홍 전도사는 울릉도의 초대 선교사들이 처음 입도하였을 때 복음을 받을 기회가 있었지만 조부의 심한 반대에 부딪혀 예수를 믿지 못하였습니다. 울릉군에서 공무원으로 생활하던 그는 40세에 예수를 영접하고 도동 제1장로교회에 헌신하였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대구 성경고등학교를 마치고 울릉도 사동의 옥천제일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바닷가 작은 교회의 담임 전도사로 시무하면서 무려 16명의 목회자를 배출시켰으며 울릉도 복음화를 위하여 헌신하였습니다. 박신환 원로 목사는 7세부터 부친을 따라 교회에 다녔습니다. 의정부 신강교회 안봉웅 목사와 함께 군입대 전까지 1년에 2번 2, 3일간 성인봉에 올라 단식 기도를 했으며 생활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7시간씩 기도하면서 영적 체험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기도의 사람으로 기도하면 즉시 응답받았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전도하였습니다. 서울에서 신학 공부를 마치고 포항시 흥해에서 담임교육자로 사역을 감당하다가 1974년 경기도 부천시 철거민촌에서 심곡제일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박신환 목사에게 성령의 불이 육신과 영혼에 임하여 온몸을 완전히 청소하듯 하나님이 그를 새롭게 하여 주었습니다. 온 세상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만사가 기쁘고 행복한 사역 속에서 감사한 삶이 이어졌습니다. 현역 목회 시절에는 매일 4시간에서 5시간씩 무릎 꿇고 기도할 힘을 하나님이 언제나 주셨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영적인 목회를 평생 동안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성전 건축을 위하여 대지를 구입하기 전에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있었던 중에 아들이 큰 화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의사는 아이가 오래 살지 못한다는 말을 하였지만 하나님은 아들을 살려주셨으며 성인이 되어 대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이의 건강이 기적적으로 회복되자 설상가상으로 그의 사모가 과로로 쓰러져 몇 년 동안 치료와 요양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양한 연단을 받는 광야 기간이었습니다. 박신환 목사에게 기도 중에 교회 등기 필증을 보여주셨지만 심곡제일교회를 건축할 당시에는 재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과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약속의 성경 말씀을 의지하였습니다. 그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목양의 사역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7년 동안에 걸쳐 교회를 건축하고 완공하여 봉헌 예배를 드리기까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40년의 목회 가운데 국내 선교와 남아공, 일본, 태국, 라오스, 필리핀, 말레이시아의 교회 건축과 난민학교 등 해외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인천노회장과 부천노회장, 부천원미경찰서 경목을 역임하였으며 소속 노회에선 선후배들에게 인정을 받아 공로목사로 공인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숱한 시련 중 목양의 길을 걷는 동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명을 안고 달려온 박신환 원로 목사의 목회 사역의 발자취를 응원하면서 박수를 보냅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목회와 선교 사역 중에 고난과 역경의 사명을 감당하는 목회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본인과 가족들의 크고 작은 아픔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천국의 백성들입니다. 박신환 원로 목사가 참으로 어려웠던 지난 세월을 극복하고 평생을 오직 예수와 성경 말씀과 기도로 삶과 목회 사역에서 승리한 것과 같이 성도들도 일평생 약속의 말씀을 의지합시다. 바로 이 시간 일생 기도하는 사람이 되리라 결단하고 오늘의 위기를 기회로 삼아 능히 극복하는 사역자들이 됩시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마치고 천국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힘차게 살아가는 방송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